여러분 반갑습니다. D6 매일묵상 10월 22일 수요일입니다. 같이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일서 5장 13절에서 15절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아멘. 우리가 가진 담대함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듣겠습니다. 여러분, 요즘 세상은요, 확신이 없는 시대예요. 공부에도, 일에도, 사랑에도 이게 맞나? 하고 흔들리죠. 그런데 더 심각한 건 신앙에도 확신이 없다는 겁니다. 나는 정말 구원받은 걸까? 하나님 내 기도를 들으실까? 이 질문이 우리 마음속 어딘가에 늘 자리하고 있는 거죠. 오늘 본문에서도 사도 요한은 분명히 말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이 말씀은 언젠가 천국 가면 영생을 얻는다 이 말이 아니에요. 너희가 지금 이미 영생을 가지고 있다 이 말입니다. 요한이 이 편지를 쓸 당시 교회도 흔들리고 있었어요. 이단이 들어와 진리를 왜곡했고 성도들의 믿음은 흔들렸습니다. 그때 요한이 하는 말이에요. 너희가 예수를 믿는다면 이미 영생을 가진 자들이다. 요한일서 1장 4절에서 사도 요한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이것을 쓰는 것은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확신이 있을 때 기쁨이 생겨요. 확신이 흔들리면 기쁨도 사라지죠. 예수님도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하나님의 기쁨, 하나님이 주시는 확신은 환경이나 기분이 아니라 말씀에서 오는 기쁨인 줄 믿습니다. 이 기쁨은요, 세상이 줄 수도 없고 뺏을 수도 없어요. 그 다음 요한은 또 이렇게 말해요. 그를 향하여, 이런 주님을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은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여러분, 여기서 담대함이란 건요, 자유롭게 말할 수 있는 권리 이런 뜻인데, 그리스도인은 하나님 앞에서 말할 수 있는, 마치 아들이 아버지께 말할 수 있는 것처럼 이 권리를 가진 사람들이에요. 기도는 여러분 하나님 앞에 마음껏 이야기하는 자리입니다. 그분은 우리의 말을 귀 기울여 들으세요. 눈을 맞추고 들어주시는 아버지예요. 하지만 이 담대함은요, 아무거나 구하는 자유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맞게 구할 수 있는 자유. 여러분, 기도는요, 말씀드린 것처럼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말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 기도의 과정은 하나님을 내 뜻에 맞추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이 하나님의 뜻에 맞춰지는 과정이죠. 요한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이건 미래형이 아니라 진행형이에요. 얻게 될 것이다, 이게 아니라 이미 얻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셨다는 건 이미 응답하셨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다니엘의 기도를 아실 텐데요. 다니엘이 기도했을 때 하나님은 그가 기도하던 첫날부터 응답을 시작하셨습니다. 비록 3주 후에야 그 결과를 보았지만 응답은 이미 진행 중이었죠. 우리의 기도도 그렇습니다. 지금 당장 결과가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은 이미 일하고 계세요. 이게 우리가 갖는 기도의 확신이고 담대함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확신은 교만이 아닙니다. 확신은 말씀을 믿는 겸손이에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아버지를 신뢰하는 믿음이에요. 하나님, 내 기도를 들으신다. 나는 예수 안에 생명을 가졌다. 하나님 나를 절대 버리지 않으신다. 이 고백이 있을 때, 하나님 누구신지 알고 그분을 신뢰할 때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갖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의 말을 듣고 계십니다. 우리의 기도를 물리치지 않으시고 그의 인자하심을 우리에게서 거두지 않으세요. 이 확신 가운데 기뻐하며 담대함으로 오늘을 사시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